대표님 사업 번창하세요. 1등 회사 만드세요. 서울 및 수도권 서부지역의 물류 거점입니다. 김포공항, 인천공항, 인천항 등 물류 인프라 코어 지역과 가깝습니다. 수도권 서부의 진정한 사통팔달 지역인 김포 고촌 아라뱃길 물류센터 창고 임대 안내 드립니다. 임대 면적은 799평, 1000평, 1739평의 상온 창고입니다. 물류센터 중 수요가 많은 소형 면적인데요. 40피트 출애라 진입 및 상하역 작업 편리합니다. 도크 및 도크레벨러 있으며 지게차 이동 램프 있습니다. 전체 높이는 6m에서 8m입니다. 면적은 1000평에서 축소하거나 확대하여 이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임대료는 평당 55,000원, 관리비는 평당 3,000원입니다. 렌트 프리와 핏아웃 협의하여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